네, 아주 천천히 가야 돼.
알았어. 아주 천천히.
애들 지금 저거 준비 중이라서 아마 저 문 앞에서 좀 기다려야 될 거예요.
<laughs> 아하, 또 기다려야 되는구만.
네, 기다려야 돼요.
오케이, 좋아, 좋아.
어쩔 수가 없어요.
<laughs> 알겠는데.
여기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알았어. 기다릴게.
잠시만 들어주세요. 아니다, 아니다.
<laughs> 아, 그래?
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.
아, 기다려야 돼?
잠시만, 잠시만요, 있어요.
이럴 수가. 그래.
됐냐? 다 됐냐?
아, 됐어? 대기 중입니다. <laughs> 드디어!
네, 드디어 들어가도 된다.
드디어 들어간다! <laughs> 아니, 오늘 무슨 날이지? 응? <laughs> 오, 소리 뭐야, 소리 뭐야! 오! 오, 비지엠 뭐야? 야! 오! 비지엠 화려해!
와, 이거 어떻게 들어가?
야, 좋습니다. 딴딴딴 딴딴딴 딴따단. 와! 와! <laughs> 마지막으로 나도 와!